엔비디아 천하? 아니요. 삼성이 판을 바꾸려 합니다. AI 반도체 시장의 주인공이 엔비디아였다면 이제 삼성은 두 번째가 아닌 새로운 축을 만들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최근 공개한 HBM4 High Bandwidth Memory. 이건 AI 학습 속도를 두 배 이상 높이는 차세대 메모리로 엔비디아가 차세대 지피유에 반드시 써야 하는 핵심 부품이에요. 즉, 엔비디아가 잘 될수록 삼성이 같이 오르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삼성은 AI 반도체의 설계, 생산, 패키징까지 full stack 전략으로 세계 유일하게 티에스엠씨와 엔비디아의 중간 허리를 잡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리고 조용히 올라오는 수혜주들. 하나머티리얼즈 사만 사백 원 반도체 식각 가스 핵심 소재, 테스나 AI 칩 테스트 전문 기업, 원익 IPS HBM 장비 핵심 공급사. 이건 단순한 테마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AI 메모리 대전의 시작, 그리고 삼성이 이 차 슈퍼사이클을 여는 원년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삼성이 투자한 마지막 비밀, 전고체 배터리편 공개합니다. 구독 안 하면 진짜 놓칩니다.